감기 조심하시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채플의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옆에 있는 분과 사랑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보고 싶었습니다. 아, 오늘 찬양이 길어가지고 오 분, 십오 분밖에 안 남았네요. <laughs> 최대한 어, 요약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도스토옙스키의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의 조시마 장로가 등장을 하는데, 에, 오늘 기도해 주신 우리 국중대 부장님도 어, 온누리교회 장로님이신데, 이, 이 우리 교회, 우리 나라에서 말하는 이 장로하고는 다른 장로입니다. 이 스타레츠라고 성직자예요. 성직자를 이렇게 장로라고 부르는데 영적인 스승으로서 청년들에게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에게 주는 그런 메시지죠. 청년들에게 준 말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창조물을, 그 전체를 모래알 하나까지도 사랑하라. 모든 사물을 사랑하라. 모든 사물을 사랑하면 사물 속에 깃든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게 될 것이다. 우리나라 동학사상하고도 아주 유사한데요. 동학에서도 사물까지도, 사물까지도 사랑하라 그러거든요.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오늘 우리들의 질문은 하나님은 어떤 자리에 임재하십니까? 이 질문이거든요. 하나님은 어떤 자리에 임재하실까요? 도스토옙스키의 신앙은 하나님은 모든 사물 속에 임재하신다고 믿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니까 그 속에는 하나님이 임재하고 있다라고 조시마 장로는 믿는 겁니다. 그거를 감히 내가, 이 사람은 사랑의 대상, 이 사람은 배제의 대상, 무슨 기준으로, 무슨 권한으로, 무슨 혜안으로 그걸 내가 감히 하나님의 피조물을 앞에 놓고 감히 사랑의 대상과 저주의 대상을 내가 나눈다? 그건 나의 정의죠. 그건 나의 정의입니다. 왜 전쟁이 생기고 왜 싸움이 일어나죠? 나의 장, 나의 정의와 너의 정의가 충돌하는 거죠. 그러면 나의 정의가 옳다고 생각한다면 다른 사람에게는 또 그 사람의 정의가 있, 있, 있잖아요. 존중해줘야죠. 어떻게 나의 정의만 옳죠? 그걸 우리는 독선이라고 부릅니다. 독선이 신앙일까요? 독선이 영성일까요?
그러면 예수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을 왜 하셨을까요? 왜 이방인도 사랑하라고 하셨을까요? 왜 죄인들을 환대하셨을까요? 왜 죄, 이 병자들을 왜 치유하셨을까요? 유대 사회에서 가장 죄인 취급하는 세리를 왜 제자로 삼으셨을까요? 유대인 사회에서 가장 죄, 죄인 취급하는 창기를 왜 가까이 만나서 식사하셨을까요? 조시마 장로의 신앙은 예수님이 보여줬던 삶을 철저하게 끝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청년들한테 이렇게 조언하는 거죠. 모든 사물을 사랑하라. 감히 내 마음대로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규정하지 말아라. 정죄한다라고 하는 음, 이게 저지먼트 한다는 거잖아요. 정죄하지 말아라. 판단하지 말아라. 이 사람이 사랑의 대상이냐 저주의 대상이냐 그걸 내가 판단하지 말아라. 그건 하나님이 판단하신다. 하나님이 심판자이지 내가 심판자이기 아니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피고이지 우리가 재판장이 아니기 때문에. 도스토옙스키의 이 조언은 존재에 대한 아주 깊은 영적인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모래알까지 사랑하라고 하는 이, 이 고백을 보면 인간 실존의 아주 낮은 자리에도 하나님은 임재하신다고 믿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고고한 자리에, 특별한 자리에만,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임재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아주 낮은 자리에도 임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구간에 오신 겁니다. 왜 궁궐에 안 오시고 마구간에 오셨을까요? 가장 낮은 자리에 오시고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예수님이 보여주셨죠. 그런데 마구간에서 똥냄새 난다고 우리가 거기를 배제한다? 그걸 우리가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건 자기 독선이죠. 예수님의 마구간 탄생도 부정하게 돼버립니다. 낯선 타자, 우리의 평범한 일상, 모래알 속에도 하나님은 임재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도스토옙스키의 믿음입니다. 이 도스토옙스키의 믿음이 오늘 창세기 십팔 장에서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면이 이제 십팔 장 일 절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주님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 곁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이게 임재죠. 히브리어 와에라를 옮긴 말인데, 구약 성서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날 때 반드시 쓰는 단어가 이 와에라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아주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어디에 임재하셨죠? 상수리 나무 곁에. 아브라함이 생활하고 있는 생활 공간이죠. 특별한 성소, 특별한 제단이 아니라 그냥 아브라함이 일상을 생활하고 있는 생활 공간에 하나님이 임재하셨잖아요.
상수리 나무가 특별한 나무인가요? 거룩한 나무인가요? 그냥 일상적인 나무이죠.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가 선입견으로 알고 있는 것처럼 특별한 공간에만 오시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일상의 자리에도 오시고 임재하십니다. 지금 이 자리에도 말씀으로 임재하고 계시고, 여러분의 강의실에도 임재하고 계시고, 여러분 연습실에도 임재하고 계시고, 친구와의 대화를 나누는 카페에도 임재하시고, 이거를 우리가 만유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디에나 임재하시는 거지, 내가 그거를 규정해서 여기에는 오시고 여기에는 오시지 않는다라고 무슨 근거로 내가 그거를 규정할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장면을 잘 여러분과 보려고 하는 건데, 벌써 일 절부터 성소도 아니고 예배당도 아니고 성전도 아니고 상수리 나무 곁입니다. 아브라함이 생활하고 있는 이 생활 공간입니다. 자, 여기에 웬 사람이라고 그러죠. 웬 사람 셋이, 웬 사람 셋이 나타납니다. 왜 웬 사람이라고 그럴까요? 모르는 사람이라는 말이죠. 이거를 낯선 타자라고 부르죠. 손님이라고도 부르죠. 내가 잘 모르는 이 사람의 이념이 뭔지, 이 사람의 뭐 생각이 뭔지, 관습이 뭔지, 뭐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철학이 뭔지 모르죠. 어떻게 알겠어요? 모르죠. 여러분이 저를 알아요? 여러분 몰라요. 제 얼굴은 아시지만 제, 제 마음을 여러분이 아시나요? 몰라요. 모른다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못난 사람이에요, 저는. 저는 설-, 목사니까 여러분이 저를 굉장히 좋게 평가하실 거예요. 착각인가요? 그렇지 않은데? 저 집에서 부부싸움 해요. 일본이 축구 이기면은 막 화딱지 나요. 예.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에요. 그냥 평범하고, 평범한 것보다도 약간 부족한 사람입니다. 늘. 우리가 사람을 만나면 모르는 겁니다. 어떻게 알아요? 낯선 타자예요. 다 손님이에요. 지금 옆에 계시는 분 여러분이 알아요? 몰라요. 이름은 알 수 있죠. 얼굴은 알 수 있죠. 우리 여기 바이올린 하시는 분 이름을, 이름도 몰라요. 이름도 몰라요. 얼굴은 알아요. 안양에 사는 거 알아요. 고신측 교회 다니는 거 내가 알아요. 근데 이분이 신앙이 뭔지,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인성이 착한지 괴팍한지 어떻게 알아? 대체적으로 예수라는 분들은 좀 나는 괴팍하다고 일단 전제해요. 근데 이분은 좀 달라, 다른 것 같아요. 안 괴팍하신 것 같아요. 그런 정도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모르는데 어떻게 내가 규정을 합니까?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떡하죠? 낯선 타자 셋이 왔을 때 어떡합니까? 땅에 엎드려서 절합니다. 왜요? 아니, 낯선 손님한테 왜 절을 해요? 와, 이게 신앙입니다. 왜 절을 할까요? 하나님을 대하듯이 대하는 겁니다. 이거를 레비나스는 낯선 타자는 하나님의 계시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전체성과 무한해서. 우리 주일교회 의사 한 분이 계시는데 비뇨기과 의사예요. 우리 혹시 교수님들 필요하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환자를 대할 때 예수님 대하듯이 대합니다. 그래요. 내가 감동받았어요. 내가 쓰러질 뻔했어요. 나보다 훨씬 더 믿음이 좋, 좋으시군요. 내가 그렇게 고백했어요. 모든 환자가 오면 자기는 예수님 대하듯이 대한다. 이게 신앙이죠. 왜 낯선 타자에게 절을 합니까? 절하는 거는 하나님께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근데 왜 절을 해요? 저를 좋게 보시면 이 종의 곁을 그냥 지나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기를 종이라고 표현해요. 왜? 하나님처럼 대하니까. 이게 그 위대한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이게, 이게. 고대 근동에서는 이, 이 손님들을 환대하는 게 아주 이 보편적인 문화예요. 우리나라도 그랬어요. 제가 어릴 때 시골에서 살, 살 때 보면 손님을 그냥 안 보내요. 반드시 밥을 먹여서 보내요. 손님을 대접하는 문화가 굉장히 따뜻한 나라예요. 우리나라도 요즘에는 너무나 삭막해졌죠. 중동은 지금도 그래요. 대통령 이번에 순방 가서 이렇게 그 나라가 환대하는 거 보면은 뭐 깜짝깜짝 놀라요. 그게 그 사람들의 문화예요. 왜 그랬을까?
전쟁의 위험이 너무나 많으니까 낯선 손님을 잘못 대했다가 전쟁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전쟁의 위험이 늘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냥 일상 속에서 낯선 타자와 손님에 대해서 환대하는 게 이 사람들의 그냥 일반적인 문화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지금 그런 수준에서 환대하고 있는가? 아니잖아요. 절을 하고 있잖아요. 자기를 종이라고 말하잖아요. 신앙의 표현이에요. 이 낯선 손님, 낯선 타자에게 하나님이 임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라고 먼저 말씀하시고 낯선 손님 세 사람이 등장하잖아요. 그 아브라함은 이 낯선 타자 세 사람에게 하나님이 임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믿고 있는 거예요. 줄이겠습니다. 유대인 랍비 조나단 색스가 구약학자인데요. 이렇게 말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낯선 사람을 대접하는 것이 둘이 아니라 하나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옆에 있는 분 한번 얼굴 봐보실래요? 어떻게? 하나님처럼 환대할 수 있으세요? 아니면 막 화, 화가 올라오나요? 아니면 뭐 이렇게 재수 없다는 마음이 드나요? 내가 하나님처럼 대해야지라고 마음을 품는 게 신앙의 출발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이잖아요. 아브라함은 낯선 타자를 그냥 환대하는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을 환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을 준비하는데 밀가루 이십사 리터로 이렇게 빵을 구워요. 그리고 송아지를 잡아요. 송아지를 잡아요. 이 낯선 손님을 위해서 송아지를 잡아요. 버터하고 우유를 준비합니다. 이 음식은 당시에 거의 왕에게 하던 환대예요. 왕처럼 대하는 거죠. 지금 보고 계시는 그림은 러시아의 화가 루블료프가 그린 성삼위일체라고 하는 그림인데, 이거를 자세하게 보시면 세 천사가 이렇게 앉아있죠. 우리가 보는 쪽에 비어있죠. 이 비어있는 자리가 뭐냐면 우리를 초대하는 자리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저 남아있는 한 자리에 우리를 초대한다는 의미로 그린 그림입니다. 지금 이 액자는 저의 집에 식탁 위에 올려져 있는 그림입니다. 밥 먹을 때마다 저 그림을 봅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이 식탁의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내가 오늘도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구나. 감사하면서 먹습니다.
반찬 투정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감사하죠. 안 줄 수도 있는데 와이프가 뭐라도 어쨌든 주잖아요. 감사하죠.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저 자리에, 저 거룩한 자리에 나를 초대해 주시잖아요. 성삼위 안에 나를 초대해 주잖아요. 이 초대가 뭡니까? 환영하는 거죠. 환대하는 거죠. 세 사람이 묻죠. 사라가 어디 있어요? 아니, 사라의 이름을 알고 있어요. 다음에 다시 찾아올 텐데 그때에는 아들이 있을 거야. 백세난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있을 거야. 이 약속의 말씀이 성전이 아닌 식탁 위에서 선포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의 계시는 꼭 성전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의 자리에서도 식탁에서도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십사 시간 항상 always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천구백구십사 년에 르완다에서 내전이 있었죠. 백 일 동안 백만 명이 살해당했어요. 조금 전에 우리가 본 아브라함의 장면과는 극과 극입니다. 낯선 타자를 하나님처럼 환대하는 데에서는 이런 끔찍한 비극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낯선 타자에 대해서 우리가 경계를 하고 배제하고 저주하면 이런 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신 생명이 백 일 동안 백만 명이 생명을 잃은 겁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이마큘레 일리바 기자라고 하는 여성이 욕실에 숨어서 구십 일 동안을 버팁니다. 아버지 엄마는 이미 살해당했고 두 형제도 살해당했고 자기는 숨어있고 자기 동생은 유학 중이어서 살아있었습니다. 얼마나 가족들을 살해한 사람들에 대해서 분노가 솟아올랐을까요? 죽이고 싶겠죠. 이게 혐오와 배제와 배타성이죠. 그 욕실에서 일리바 기자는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식구들을 내가 복수할까요? 그게 신앙입니까? 용서하는 게 신앙입니까? 물어요.
용서합니다. 그게 신앙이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그게 어떻게 용서가 되겠습니까? 신앙이기 때문에 용서한 거죠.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저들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용서하시거든요. 미국으로 건너가서 자신의 신앙을 간증하며 살아요. Left to Tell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말할 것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뭐 이런, 이런 의미죠. 이렇게 말해요. 나는 가장 두려운 어둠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 숨어있는 욕실 안에 임재하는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나를 지켜주시는데 감히 내가 내 가족들의 원수를 복수할 수 없었습니다. 이 책의 부제가 르완다 홀로코스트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다. 하나님의 임재를 일리바 기자는 어디에서 발견했습니까? 내 가족들이 살해를 당하는 장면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겁니다. 환대와 용서, 그 자리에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영성신학자 헨리 나우웬은 이렇게 말합니다. 낯선 사람에게 다가가 그들을 우리의 삶 속으로 맞아들이는 것은 기독교 영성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자리는 오늘 이 채플의 자리, 여러분의 강의실, 연습실, 여러분의 가정, 친구와 대화를 나누는 카페, 모든 곳에 하나님은 임재하십니다. 우리의 마음 한복판에도 임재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환대와 용서의 마음이 가득하다면 반드시 임재하십니다. 분노와 저주와 혐오와 배제의 마음을 품고 있는 한 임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기가 어려워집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그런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한양 가족 여러분, 환대의 자리에서, 용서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아름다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만나는 낯선 이들 속에 당신께서 오실 수 있다는 것을 믿게 하소서. 배제보다 환대가 먼저이며 예의보다 사랑이 더 깊은 것을 알게 하소서. 우리의 일상의 자리인 채플의 자리, 식탁의 자리, 강의실이 하나님의 약속이 머무는 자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